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access, approach, 접근이다 라고 이렇게 번역되는 두 단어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두 단어는 명사와 동사의 형태가 동일합니다. 명사의 경우 access to, approach to 다음에 접근하는 대상이 오는 이것도 동일합니다. 물론 동사일 땐 바로 접근하는 대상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차이를 알아보죠. 의미 차이죠. Access란 사용할, 들어갈 능력이 있다, 그런 권리가 있다 라는 의미죠. 그런데 approach라는 것은 가까이 다가간다 라고 하면 다 됩니다. 그렇지만 가까이 다가간다는 것이 곧 사용한다, 들어간다 라는 그러한 의미는 아닌 거죠. 예문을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Many don't have adequate access to the internet. 많은 사람들이 충분한, 이 adequate라는 것은 적절한이라고 배우는 분들이 계신데요. 충분함의 개념이에요. 인터넷에 충분한 접근이 되지 않는다. 즉 인터넷을 자기가 쓰고 싶을 때 마음껏 쓸 수 없다라는 느낌이 전달되죠. 명사로 썼습니다. access to가 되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You're not allowed to access this website. 너는, 당신은 allowed to, 허용이 된다는데 you're not이니까 허용되지 않는다. 즉 다시 말하면 to 이하 못하십니다. 그런 내용이죠. Access 동사로 썼죠. 그럼 바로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접근뿐만 아니라 사실은 들어가 사용한다라는 느낌이 전달이 되는 거죠. 이 웹사이트 못 들어오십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I have easy access to this building. 이 건물에 쉽게 접근할 수 있다. 즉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에 this building 말고 the champion, 예를 들어서 그러면 챔피언과 만날 수 있다는 얘기죠. 챔피언이 있는데 들어가서 저 누굽니다 하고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그것이 쉽다, 그런 느낌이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This building is wheelchair accessible. 이번에는 형용사로 갔는데요. 이 건물은 wheelchair accessible, 휠체어가 접근할 수 있다. 즉 휠체어가 이 건물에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 장치 같은 것이 다 마련되어 있다. 그런 느낌이죠. 경사로라든가 필요한 여러 가지 장치, 조치들이 취해졌다는 얘기죠. 그 다음은요, approach입니다. He took an approach to the officers. Take an approach, 접근하다라는 말에서 an approach to, 위에 access와 어떤 게 다르죠? 명사의 경우 위에 access의 경우는 an, a 이런 것이 없었는데 이 approach는 an이 붙네요. 그리고 접근하는데 누구에게 할 때 이렇게 to가 쓰일 수 있죠. The officers, 장교가 될 수도 있고요. 경찰관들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런 경우 take an approach에서 approach 앞에 형용사를 씀으로써 어떠한 접근을 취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기가 용이합니다. 예를 들어서 take a cautious approach, 조심스러운 접근을 한다. 이렇게 의미를 확대하셔도 되겠죠. 그 다음엔요, I am against this approach. 나는 이러한 접근에 반대한다. 명사로 갔죠. 그리고 무엇에 대한 접근인지는 나와 있지 않죠. 만약 상당히 반대한다. 그럼 I am very much against this approach. 이런 식으로 very much를 붙여주시면 되는데 읽으실 때, 발음하실 때 조금 강조해서 very much 이렇게 좀 해주시는 게 좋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The unemployment rate approached twenty percent. 이번에는 동사로 갔죠. 바로 대상이 오죠. 실업률이 approach, 접근한다, 이십 퍼센트에 접근한다. 이 말은 이십 퍼센트로 들어갔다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에 가까워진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Approach는 어디에 들어간다가 아니라 그곳으로 가까이 다가간다, 그런 의미가 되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secretary details the government's approach for the coronavirus. 어? 아까 분명히 approach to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approach 다음에 for가 쓰이는 경우는 어디에 대한 접근이 아니라 어디에 대비한 접근입니다. 느낌이 달라지는 거죠. The secretary, 비서 그러고 싶지만 미국은 대통령이 있고요. 장관을 secretary라 그래요. 그래서 그 해당 주무장관이겠죠. The secretary가 details, 자세히 밝혔죠. 정부의 접근을 for the coronavirus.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때면 이미 이것은 과거 사실이 되기를 강하게 희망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비한 접근을 자세히 밝힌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access, approach 우리말로는 비슷한 것 같았는데 보니 약간 다르죠? 네, 오늘 내용 다시 한번 반복해 보시면서 의미를 다져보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under로 이루어진 표현들이 제법 있습니다. 전치사죠? 그 내용을 다음 시간에 자세히 여러분과 나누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